안녕하세요. 음, 뽐나게빼 강대원 원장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어, 가슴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과거에 저희 영상을 보셨던 분은 아실 거예요. 지방흡입 수술을 하고 나서 가슴의 크기가 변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결론은 안 변합니다. 왜냐하면 뭐 저희가 가슴의 어떤 그런 조직에 어떤 수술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현상학적으로 안 그럴 수는 있습니다. 자, 무슨 의미냐? 지방흡입을 할 때 가슴의 밑선을 따고 그 가슴의 아래쪽과 이 뒤쪽 등까지 다 쳐내고 나면 흉곽의 둘레의 크기가 줄어들죠. 그 말은 기본적으로 그 밑선의 둘레 대비 가슴 높이를 가지고 우리가 컵의 크기를 결정하게 되니까 둘레가 작아지니까 컵의 크기는 자연스럽게 커지는 것이다. 이런 얘기랑 같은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간혹 지방흡입 수술을 하고 나서 어, 내 컵의 크기가 변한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속옷과는 다른 사이즈를 갖게 되는 경우가 네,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술을 하고 나서 어, 나는 분명히 복부 또는 등 수술을 했는데 가슴의 크기가 달라졌어요 라는 말이 끊임없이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그건 원래 내 가슴이었어요. 원래 내 가슴의 크기가 그 정도 크기였던 겁니다. 그리고 수술을 하고 나서 우리가 살면서 늘 무게가 빠져나가는 방향으로 살 수는 없잖아요. 살다 보면 뭐 작게는 일, 이 킬로그램, 많게는 사, 오 킬로그램까지도 찌는 경우가 생기죠. 그러면 지방흡입 수술을 받았던 부위는 지방이 없으니까 그 두께 증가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흡입 수술을 받지 않았던 가슴에 해당하는 부위는 지방의 그 크기가 살이 찌면서 같이 증가하겠죠? 그래서 가슴이 쉽게 커져요. 살을 뺄 때는 가슴에 빠지는 속도가 상대적으로 다른 부위보다 적으니까 쪘다 빠졌다 쪘다 빠졌다를 <laughs> 반복하면서 가슴의 그 크기가 다소 증가하는 경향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다는 이유로 살을 찌워서 가슴의 크기를 증가시킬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그러한 어떤 현상학적인 가슴과 관련된 이슈가 지방흡입 후에 있을 수 있다. 해프닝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가슴의 크기 변화는 없으나 흉곽의 둘레의 변화로 가슴의 컵의 크기가 달라져서 속옷을 대다수 교체하는 경우가 발생한다라는 말은 사실이고요. 무게가 증가하는 순간이 왔을 때 가슴의 크기가 타 부위, 그러니까 복부나 등에 비해서 좀 더 빨리 커지는 것 또한도 사실이다 라고 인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으로도 지방흡입과 관련된 다양한 질문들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빠이빠이.